할렐루야. 오늘 에베소서 사 장 말씀 중심으로 어, 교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기 원합니다. 교회, 교회 주인 되고 머리 되신 분은 예수님이다. 교회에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그 어, 희생, 말씀, 진리 위에 이제 교회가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 머리 되시고 주인 된 분은 예수님인데, 아, 당연히 하나인 교회, 천상에 있는 성도들, 지상에 있는 성도들 모두가 하나인 교회이죠. 그런데 역사와 현실을 본다면 아, 교회가 너무나 분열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참 통탄스럽기 짝이 없다. 다 교만하기 때문에, 또 땅의 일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기득권, 세력 확장 차원에서 서로를 비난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교회가 분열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참으로 가장 가슴 아프게 생각할 일이 있다면 이 교회의 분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교회 일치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인가 늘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어, 보이는 이런 그 분열된 모습 어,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음, 교회의 본질적인 그런 그 일치를 바라보고 어, 또 궁극적으로 어, 우리 하나님께서 마침내 어, 다 하나 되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에, 극심하게 분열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때가 이르면 결국은 에, 최후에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만드실 것이다. <laughs> 아멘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분열 때문에 낭망하고 비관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분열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있는 일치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마침내 우리 하나님께서 어, 교회를 다 하나로 만드실 것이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몸이 되어서 어, 천국의 예루살렘 성전, 새 예루살렘 성전의 그 멤버들이 다 될 것이다. 이런 것을 우리는 희망하면서 기뻐하고 찬양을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분열된 모습에 낭망하고 의기소침하고 그건 하나님 뜻이 또 아니겠죠. 예, 마귀 장난이겠죠. 우리는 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사람이 되시고 사람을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다. 아, 이거에 대해서는 다 그, 다 어느 교회나 가톨릭이나 그 오소독스나 아, 개신교 모든 교파가 일치해서 이러한 그 신앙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러한 신앙의 기치 아래 전 세계 수십억의 인류들이 지금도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고 있다는 것, 그것만도 참 놀라운 일이죠. 어, 정말로 우리 하나인 교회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현재 분열된 모습은 일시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다. 그, 그리고 우리가 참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될수록 아, 뭐 분열 문제는 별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우리가 믿음이 약하고 어리기 때문에 이런 걸 걱정하는 것이지, 큰 믿음의 소유자, 장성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면은 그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그런 그 측면보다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측면에서 와, 놀라운 그 하나님의 교회, 우주적인 교회가 있다. 어, 놀라운 그, 그 안에 일치가 있다. 어, 표면적으로 일시적으로 분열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마침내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실 것이다. 아멘이죠. 어떻게 보면 뭐 현재도 하나인 교회죠. 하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이지, 예, 현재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구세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노력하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인 교회를 지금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큰 뜻을 품을 것인가. 하나님을 닮을, 하나님의 자녀니 하나님을 닮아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될 것인가? 늘 성령의 뜨거운 감화 감동 가운데 성령 충만을 누릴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을 하면 되는 것이지, 이 보이는 현상적인 여러 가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을 보고 어, 낭망하는 거, 이건 사탄의 궤휼에 빠지는 것이다. 정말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 성령의 뜨거운 감화 감동을 늘 바라보고 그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 교회론에 관한 음, 사도 바울의 에베소서 말씀이 예, 참 중요하다고 할 것인데요. 예, 특히 에베소서 사 장에서 어, 우리 교회는 하나인 교회다. 어, 그, 예, 우리 참 그 겸손과 온유, 예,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 우리 만났을 때 뭐 다른 점을 이렇게 확인하려고 들기보다는 같은 점을 확인하려고 든다고 할까요? 그러면서 아, 서로 그 격려하고, 어, 서로 북돋워주고 서로 사랑하고, 어, 서로 평화 가운데 아, 더 예수님을 닮는 길이 뭔가, 어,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해야 되는 길이 뭔가, 이런 걸 함께 찾아나가는 그런 그 성도들이 되고 성도들의 만남이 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사 장 사 절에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다. 하나다 말이죠. 어, 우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어, 침례도 하나다. 아멘이죠. 모든 것이 하나다. 아, 그럼 하나이기에 힘써야 되겠다. 근데 이제 그 교회는 만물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근데 이 온전한 교회, 우주적인 교회, 장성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온전히 닮고 예수님의 가지가 된 예수님과 연합한 그런 성도들, 성령 충만한 성도들끼리는 아, 정말로 하나인 교회구나. 아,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뜻으로 우리가 하나이구나. 아, 이것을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조금씩 생각이 다르고 뭐 일도 조금씩 다르게 할 수 있지만은 어, 그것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교회의 몸을, 몸된 교회를 세우, 어, 건강하게 세우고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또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어, 교회 분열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조금씩 생각이 다른 거에 대해서 그것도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또 하는 일들이 조금씩 다른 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뭐 나쁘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교회 전임 사역, 교회 사역을 전임 교역자로 교회 그 십오 년 동안 이제 담임 교역자로 그 일하고 있는데, 아, 정말 교회처럼 신비한 곳이 없다. 교회 일처럼 신비한 일이 없다. 아, 교회 일에 참 사심 없이 그 교회를 하려고 움직이면은 놀라운 그 성령의 도우심을 체험하게 된다. 아, 신비한 일들이 있다. 한마디로 교회는 신비한 모임이다. 아, 주님의 몸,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와 같은 모임이다 하는 것을 정말로 체험, 체험하고 있거든. 늘 날마다 교회는 정말 신비한 곳이다. 어, 그, 아, 정말 신비한 묘한 일들이 교회에 있다. 아, 그리고 사심 없이 교회 일을 하려고 하면 늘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천국의 기쁨을 체험하게 하신다. 아, 천우신조, 어, 하나님이 이렇게 돕고 저렇게 돕는 걸 체험하게 한다. 아멘이죠. 우리 다 사심을 버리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해서 어, 다 수고하고 어, 힘쓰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도로, 어떤 사람을 선지자로, 어떤 사람을 복음 전하는 자로, 전도자로, 어떤 자는 사람을 목사와 교사로 그 삼으셨는데, 이것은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아멘이죠. 아, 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그렇게 정말로 이 지상에서도 정말 그 아름다운 교회, 천국과 같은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 각 사람이 해야 될 일들 참 중요한 말씀. 십삼 절에 우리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자. 아멘이죠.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 예수의 가르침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신약 중심으로 어, 그 믿는 거 또 알아야 되니까 예수님을 알고 믿고 어, 자꾸 예수님을 연구하고 배우고 그렇게 될 때 이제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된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아, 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참 멀고도 먼 그 일인 것처럼 생각되는데요. 그렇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아, 날마다 조금씩 노력하는 거죠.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예수님 말씀 생각하고, 날마다 예배, 날마다 감사 찬양 드리고, 날마다 그 전도하고, 날마다 <laughs> 회개하고, 아멘이죠. 어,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닮는 거는 좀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닮아야 한다, 뭐 이렇게 강력히 주장하는 분이 그 김용의 선교사라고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이분 그 신학도 안 하시고 평신도로서 선교사로서 나서셔가지고 씨지엔 티비에 가끔 나오는데, 아, 그분 한번 제가 직접 만나본 적이 있는데, 아, 이분은 십자가를 믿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다 변화되어서 온전히 예수를 닮아 닮는 것이다, 이런 걸 강력히 얘기하시더라고요. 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 그, 그런데 또 우리가 변화되는 거는, 또 성장하는 거는, 어, 씨앗이 뿌려져서, 어, 새싹이 나고, 어, 줄기가 자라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게, 에, 그, 에, 서서히 이루어지듯이 또 우리 신앙도 서서히 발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에, 여기서 우리가 참 그 신앙생활은 변화와 성장, 성장과 변화가 우리 신앙생활의 주제가 되어가지고, 아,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하는 것을 느끼고 체험하면 얼마나 행복한지, 아, 신앙생활의 행복은 거의, 예, 성장, 변화, 변화, 성장을 누리는 데 있다. 아멘이죠. 아, 이거 아이들이 점점 자라고 그러는데 부모의 기쁨이 있듯이, 아이들이 자라지 못하고 앉은뱅이로 있으면 부모가, 아, 그 좌절하고 답답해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조금만이라도 변화하고 성장하려고 하면은, 아, 칭찬하고 기뻐하신다. 우리가 애들 키울 때 그렇게 키우지 않습니까? 아, 애가 좀 더 성장하고 열심히 하고 하면 막 칭찬하고 기뻐하잖아요. 그, 예. 그래서 우리 참 그 변화와 성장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어떻게 변화, 목표는 뭐 예수님이죠. 그래서, 어, 십오 절에 그랬네요. 사 장 십오 절. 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어, 참된 것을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 네, 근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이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어, 진리, 참된 것이라는 진리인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리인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여서, 어, 그럴 때 우리가 자라게 된다. 범사에 그에게까지, 아, 예수님을 닮게 된다. 예수님 닮는 길은 딱 하나죠. 뭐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예수님 말씀대로 사는 것. 그럼 예수님 말씀이, 아, 우리 예, 말씀으로 변화되는 <laughs> 그런 그, 어, 인신성도, 어, 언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도성인신이다. 도진리가 사람의 몸이 되셨는데, 어, 우리는 예수님 말씀을 자꾸 새기고 실-, 순종하고 실천하면서, 어, 우리의 몸이, 예, 성도, 어, 예수님의 몸으로 도로 진리로 변화된다. 아멘이죠. 그, 이러한 그 기쁨과 축복이, 예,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얼마나 예수님을 닮으려고 그리고 조금씩 노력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기쁜 일인지 정말 생생한 그런 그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쁨, 성령 충만이 임하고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체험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